네, 안녕하세요. 민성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이제 프로그램 중에 엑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오프라인 강의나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하셨을 때 어떤 스킬들을 좀 배양했으면 좋겠냐고 이제 물어보면은 저는 항상 추천하는 게 이제 엑셀입니다. 이제 엑셀은 여러분들이 들어는 많이 보셨을 텐데 실제로 학교를 다닐 때 아마 이제 쓸 기회가 많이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엑셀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부동산 업계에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되시면 가장 흔하고 이제 매일매일 쓰게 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이제 엑셀입니다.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모든 거를 숫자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숫자에서 시작해서 이제 숫자로 끝나고 그 숫자에 들어있는 의미를 해석해야 되다 보니까 어떤 분야이든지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업무를 하다 보면 엑셀을 이제 많이 쓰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하루 종일 아침에 엑셀 프로그램을 켜놓고 이제 퇴근할 때까지도 이제 엑셀 보는 날도 있을 만큼 엑셀은 이제 굉장히 유용한 프로그램입니다. 엑셀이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는 이제 숫자를 계산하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이제 투자 쪽으로 간다고 하게 되면은 어떤 이제 투자 보고서의 이제 분석 내용도 작성을 해야 되고, 투자 수익률도 계산해야 될 때, 그럴 때에도 엑셀을 쓰게 됩니다. 특히 이제 투자 분야 쪽에서는 이제 함수, 그러니까 엑셀에서 함수 기능은 사전에 어떤 이제 공식들이 정해져 있는 걸 이제 메커니즘이 들어있고, 어떤 숫자들만 대입하면은 그 복잡한 계산이 간단하게 계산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 쪽에서도 엑셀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뭐 가치평가나 그 다음에 수익률 계산하는 그 이제 로직들을 이제 만들어 놓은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대부분은 이제 엑셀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 분야에 가더라도 이제 엑셀을 사용하게 되고요. 만약에 막 여러분들이 뭐 투자가 아닌 자산관리 회사 쪽에 간다고 하더라도 빌딩이나 어떤 이제 보유한 부동산을 이제 운영하면서 어떤 이제 투자 수익이나 비용에 대한 정리를 하는 자산관리 보고서를 쓰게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손익계산서나 대차대조표로 수익을 나중에 정리하게 될 때 그때도 이제 엑셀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손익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올해 이번 달은 이런 결과가 나왔다, 수치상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다 보면은 그때도 엑셀을 또 쓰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임대 에이전트, 여러분들이 만약에 임대 마케팅 세일즈를 간다고 하더라도 어떤 임대 안내문을 만들 때 임대가 계산을 하거나 어떤 비용을 추정할 때도 임대를 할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엑셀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 엑셀이 쓰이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엑셀을 먼저 공부를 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엑셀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여러 방법이 있을 텐데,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그것을 해보는 것입니다. 아무리 뭐 책을 몇 번 읽어보고 눈으로 본다고 해서 그게 체득이 되지는 않기 때문에 직접 여러분들이 엑셀을 뭐 이제 켜고 그 다음에 수식을 만들어 본다든지 어떤 표를 만들어 본다든지 그런 것들을 직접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남이 해놓은 이제 엑셀 템플릿이나 장표가 있으면은 그것을 그대로 카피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똑같이 만들고 그 안에 수식도 어떻게 구상이 되는지 직접 만들어 보고 표가 어떻게 꾸며지는지도 직접 따라해 보면서 엑셀의 기능을 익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신입사원 때 이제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 엑셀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는 그 필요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관리하고 있던 자산이 워낙 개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얘를 업무를 좀 효율화하기 위해서 이제 엑셀을 공부하고 이제 연습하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많이 배웠던 거는 이제 그 회사 내에 그 롤 모델이 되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가서 이제 엑셀 기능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조언을 받으면서 이제 엑셀을 가지고 이제 업무 효율화를 시켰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 꾸준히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저한테도 이제 엑셀에 대한 질문도 거꾸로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업무를 효율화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뭐 이제 약간 회사에서도 이제 민성 씨한테 가면 그래도 엑셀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 거야, 이제 그 정도 수준까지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템플릿이나 이런 것들이 제가 회사를 떠나서도 후배들이나 어떤 친구들이 썼을 때, 아, 이런 것 때문에 되게 편리했습니다라고 이제 얘기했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거나 아니면 지금 신입 사원일 때 그런 엑셀을 이제 해석하고 이제 관리하고 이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업계에 들어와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엑셀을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서 다른 스펙을 쌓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시간대에 나만의 업무 스킬을 쌓아서 남들보다 좀 경쟁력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엑셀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